달수야, 여긴 어디야?
여기는 계성학교 아담스관이에요. 여기 온 이유는 이 건물 지하 공간 때문이에요. 대구 삼 일 만세 운동이 있기 전 이 지하에서 선생님과 학생들이 등사기로 독립선언문을 인쇄했다고 해요.
서울에서 일어난 삼일운동 직후였기 때문에 일본 경찰의 삼엄한 감시를 어떻게 피해서 그 독립선언문을 가지고 서문시장까지 간 거야?
제가 보여드리죠. 따라오세요. 계성학교 근처부터 청라언덕까지 그 당시만 해도 솔숲이 우거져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숲속 오솔길로 이동을 해 일본 경찰의 감시를 따돌릴 수 있었대요.
아, 일본 경찰의 감시를 피하고자 시내 도로로 안 가고 숲속으로 이동한 거구나.
맞아요. 대구 삼 일 운동의 날 독립선언문과 태극기를 달구지에 실어 이 계단으로 내려갔다고 해요.
계단을 내려가서 독립운동 발원지였던 곳까지 간 거구나.
맞아요. 당시에는 계단이 아니라 비탈진 산길이었대요. 목숨을 두려워하지 않고 조국의 독립을 위해 태극기를 높이 들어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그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함께한 삼일 만세 운동길 걷기 어떠셨어요?
시내 한복판에 이렇게 역사적으로 뜻깊은 곳이 있었다니 오늘 처음 알았어. 오늘 달수 덕분에 중요한 역사 공간을 알게 되어 너무 좋아. 역시 도달수 최고!
그럼 다음에도 대구의 마스코트인 저 도달수와 함께해요. 여러분들 안녕!